지금 작업 전에 실내 이제 공기질을 저희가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미세먼지, 그 다음에 포름알데히드, 그 다음에 total VOC라고 해서 휘발성 유기화합물, 또 온도, 습도 이 상태를 한번 전반적으로 중간중간 한번 공기질 측정을 통해서 환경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곰팡이 단열 전문 클린헌터 임 팀장입니다. 오늘은 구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현장은 윗집에서 누수가 되어서 장롱 뒤쪽으로 해서 오염이 되고, 그로 인해서 이 뒷부분은 다 저희가 이제 곰팡이 제거 작업을 할 예정으로 있고요. 지금 이 장롱 뒤에 상태가 어떤지는 우선 장롱을 빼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롱은 한번 저희가 분리해서 장롱을 빼보고 뒤에 오염 상태라든지 이런 걸 전반적인 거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 전에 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보양 작업입니다. 그래서 웬만큼 큰 짐은 바깥으로 이제 저희가 빼놨고요. 침대나 주변에 있는 이제 커튼 같은 경우는 다 비닐로 보양 작업을 진행해 놓았습니다. 그러면 장롱 뒤에 누수로 인한 오염 상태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가구 분리해서 정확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장롱 뒷부분으로 오염 상태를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윗집에서 이제 누수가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벽지 부분으로 물때 자국이 누렇게 물에 젖었던 흔적들이 그대로 이제 나타나 있고요. 이 젖었던 습기로 인해서 벽지 안쪽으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곰팡이가 굉장히 심하게 발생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지금 윗부분이 지금 실크 벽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부직포가 걸려 있고 위에 이제 실크 벽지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기존에 이제 합지로 되어 있던 벽지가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젖었던 습기가 실크 벽지에 갇혀서 나가지 못하고 안쪽에서 이렇게 곰팡이가 핀 사례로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몰딩 밑으로는 물이 흘렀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벽면은 전체 이제 말끔하게 곰팡이 제거하고, 그 다음에 살균 세척과 오염된 벽지 모두 제거한 후에 또 방지 제거까지 진행해드리고, 고객님께서 이제 도배는 따로 이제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오염된 부분들은 저희가 한번 깔끔하게 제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겉질을 벗겨 보니까 안쪽으로 기존 합지가 그대로 있었고, 그 안쪽으로 이제 누수로 인해서 습기가 발생하면서 곰팡이가 벽지 쪽으로 지금 튄 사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누수가 진행된 천장을 기준으로 하단으로 이제 내려갈수록 곰팡이가 핀 흔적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뒷벽은 신기하게 <laughs> 지금 올퍼티로, 핸디퍼티로 면이 마감 처리가 한번 되어 있습니다. 아마 도배하면서 면이 이제 고르지 못하니까 올퍼티로 한번 작업을 하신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하게 한번 보려면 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누수된 그 겉에 이제 실크 벽지를 지금 이제 제거를 해봤는데요. 벽지 위쪽으로 물에 젖었던 흔적들, 물때가 누렇게 된 부분들이 보이고, 그 위로 이제 곰팡이도 피어 있는 게 보입니다. 지금 뒷면 부분 같은 경우도 부직포가 걸려있던 이 띄움 시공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도 이제 젖었던 흔적이 보이고, 그 뒤로 해서 이제 곰팡이들이 이렇게 핀 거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물이 번졌던 흔적들이 명확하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말끔하게 이 오염된 벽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작업 전에 실내 이제 공기질을 저희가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미세먼지, 그 다음에 포름알데히드, 그 다음에 total VOC라고 해서 휘발성 유기화합물, 또 온도, 습도 이 상태를 한번 전반적으로 중간중간 한번 공기질 측정을 통해서 환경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염된 벽지를 지금 저희가 싹 벗기고 있는데요. 생각지도 않게 또 변수가 발생이 됐습니다. 여기 바닥 부분에 보면은 기존에 여기 이제 합지장판이 깔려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합지장판 안쪽으로 그 방 테두리 부분으로 보통 접착을 하는데요. 그 부분이 이제 기존 합지 벗겨내고 장판을 깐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걸 말끔하게 벗겨내지 않다 보니까 밑에 이 이물질이 이제 종이가 깔려 있고, 이게 누수로 인해서 번지면서 안에서 썩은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범위는 아주 크진 않지만 이게 또 기존에 없던 오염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래도 작업을 해야죠. 네, 여기 말끔하게 여기도 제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이제 누수된 부분에서 일부 여기 한 30cm 정도 해서 저 끝에서 요 끝까지 이렇게 튀어 있는데요. 저희가 여기도 벽지처럼 제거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누수 곰팡이는 지금 다 제거 작업이 완료됐고요. 지금 외벽 쪽으로 곰팡이 방지 항균 도료로 지금 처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벽면이나 바닥 부분은 어느 정도 말랐기 때문에 이제 가구는 다시 원위치로 놓고 이제 좀 더 말렸다가 도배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